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구월 십칠일 모닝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에 이제 추석 연휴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한 주 동안 정말 빅 이벤트가 있어서 사뭇 기대도 크고 긴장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일차적으로. 그래서 한 주에 모든 촉각을 음, 좀 많이 집중을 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주말에 어, 왜 제가 소로스가 나왔죠? 어, 짐 로저스 소로스 어, 댓글이 많이 좀 달렸어요. 어, 어, 집중해서 어, 청취를 잘 해주셔서 어, 틀린 부분들을 코멘트를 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아무튼 짐 로저스입니다. 짐 로저스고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주말에 그 단체 채팅방 그 지난주 토요일까지 그 할인 이벤트, 예약 할인 이벤트 부분들 진행했죠. 그때 어, 그쪽에 코멘트 못 주셨던 분들 몇 분 계셨는데, 어, 다 개인톡, 그 가온누리 개인톡으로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단체 채팅방에서 다시 올려주시면 답변을 드린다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못 주신 분들은 그쪽에서 다시 올려주시면 어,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짐 로저스 어, 정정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구월 십칠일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에 뭐 체크하신 분들은 체크하셨겠지만 뭐 이천억 불, 이천억 달러 관세 부과, 여기에 어, 중국도 약간 맞대응 부분들을 하죠. 협상을 뭐 하지 않겠다. 아, 그 다음 육백억 달러 추가 관세 부과 부분들 하겠다. 어, 중국은 주간 전략에도 잠깐 코멘트를 좀 드렸다시피 중국 내부가 좀 시끄러워요. 뭐 중국도 좀 시끄럽고 미국도 좀 시끄럽죠. 어, 아베, 아베 정권을 보면서 어, 그 내부가 시끄러울 때 외부로 나가죠. 어, 그런 모습이 미국과 중국이 아닌가라는 생각 부분들이 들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 전에 그 선대본부장이 어, 유죄 입증 부분들에서 적극 협조를 하겠다라고는 얘기를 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루머이기는 합니다만은 잠깐 얘기 드렸던 게 어, 최근에 마윈, 마윈 사장이 그만뒀죠. 어, 그래서 내부적으로 어, 시진핑 일권, 집권 일기에는 그 정치 세력, 어, 정치권의 구조조정, 구조조정보다 감찰을 진행했다 하면, 집권 이 기부터는 약간 경제적인 부분이 있죠. 경제적으로 금권 관련된, 그러니까 예전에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던, 그리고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가, 여기에 많은 좀 주목 부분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중심에 서 있는 게 왕치산이에요. 근데 왕치산을 어, 어떻게든 지금 엮어서 상대방이 공격이 좀 들어오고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어, 리커창이 어떻게 보면 중심축이 경제의 중심축이 돼야 되는데 류허라든지 이런 사람이 중심축이 되다 보니까 예전에 뭐 태자당이라든지 상하이방 쪽에서 암암리에 어, 어떻게든 향후 십 년 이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기선제압 부분들, 미국의, 미국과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어, 미국 무역전쟁에 약해진 이탐, 그리고 약간 체면을 많이 구긴 틈을 비집고 어, 여러가지 공격 부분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중심에 왕치산이 들어가는, 왜? 감찰부장 역할을 했어요. 앞에 시진핑 일권에서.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 절대적인 그 감찰 권한 부분들을 확대를 했어요. 기존의 그 감찰 기구 부분들을 인원을 확충하고 또 통합 부분들을 하면서 대대적인 사정에 들어가는, 아, 근데 저는 그 모습의 루머 부분들을 보면서 어떤 모습이 생각나냐면, 예전에 영화 중에 마이너리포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보신 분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걸 보시면 우리가 뭐 지나가는 씨씨티비에 그 사람의 신원정보가 조회가 돼가지고 바로 검색이 되죠. 중국은 이미 이런 시스템 부분들의 검증이 끝났어요. 작년에 뭐 길가에 제가 그런 얘기 드렸죠. 어, 도로에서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무단횡단을 딱 하면 무단횡단 건널 때쯤은 내 핸드폰으로 벌금 메시지가 옵니다. 어디 어디서 무단횡단을 했기 때문에 벌금 부과하겠습니다. 그만큼 얼굴 인식에 대한 기능 부분들이 어, 그 스타트업이 완전 흥행에 성공을 했어요. 그게 지금 시스템이 감시 체제 자체가 시진핑 이권은 어, 더 강화되지 않을까. 음, 그 첫 번째 스타트가 왕치산이 일 기에 스타트 끊었고, 이 기에 뭐 마윈이라든지 쪽 그 아이티 쪽 텐센트도 마찬가지고, 어, 약간 겁 부분들을 주면서 군기 단속 부분들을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왕치산이 등의 루머, 뭐 판빙빙의 뭐 연루선, 뭐 여러 가지 루머 부분들이 계속 있어요. 하이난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이런 걸로 인해서 중국도 내부가 시끄럽고 미국도 내부가 시끄러워요. 그다음 다다음 달에 있을 중간선거에 내부가 시끄럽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보면 좀 무역전쟁 부분들을 빌미로 어 조금 그 뭐랄까요, 국내에 있는 시선 부분들을 외부로 좀 돌리려고 하는 어 이런 선상 부분들이 좀 있어요. 어 이천억 달러의 관세 부과가 나오는데, 그 우리 시장의 종목뿐만 아니라 이제 오늘 뭐 장중에 수급이라든지 대응 부분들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난주에 우리나라 수급 부분도 상당히 강하게 좀 들어왔죠. 여기에 이쪽 무역전쟁과 관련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종목군들이 있어요. 다우지수에도 보면 몇몇 종목, 대표적인 케이스가 어 뭐 보잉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캐터필라라는 이런 종목이 상당히 중국과의 무역전쟁의 연관성 부분이 높은 종목인데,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이천억 달러 얘기가 나오면 우리가 느끼는 감도하고 종목군 주가라는 부분은 가장 그 감도 자체가 sensing 자체가 높은 종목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느끼는 뭐 내용의 기승전결 부분들을 조사를 해서 아, 대략 어느 정도의 여파가 있겠다라는 걸 가늠해 볼 수 있죠. 명확하진 않지만. 근데 거기에 연관되는 뭐 수급이든 글로벌 매크로 지표든 주가든 그 종목군의 반응 부분들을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어, 그 높낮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는 하나의 바로미터 역할 부분도 좀 해요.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어, 이천억 달러 관세 부과 부분들 한다, 바로 해라 라는 코멘트가 나왔는데 보잉은 일 점 삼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그 다음에 캐터필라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 하락이 나왔더라도 영 점 사 퍼센트면 별로 정 하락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어, 이 이천억 달러가 얘기에 나왔는데 종목군들은 덤덤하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가 보다. 어, 제가 느끼기에는 뭐 그런가 보다의 그 정도 느낌? 그러니까 그래서 시장에서 이 재료라는 부분이 상당 부분 많이 흡수가 됐고, 그 다음에 흡수가 됐다기보다는 주가 이미 선반영이 상당 부분 많이가 됐어요. 어, 그래서 종목군들이라든지 섹터, 글로벌 매크로 부분에 이 이천억 달러의 영향권들이 주말장에 체크된 내용으로는 별로 크게 영향권 부분들을 주지 않았다는, 그러니까 예전의 감도하고 같은 내용일 때 오백억 달러의 내용이 나왔을 때 하락폭이 변동성하고 이천억 달러가 나왔는데 그냥 무덤덤하게 종목군들이 움직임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는 그 정도만 여러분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터키, 그 다음에 십 년 국채 수익률 자체가 장중 삼 퍼센트, 이제 구월 말이 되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 어, 뭐 되겠죠. 이번 달은 뭐 거의 기정사실이 됐으니까. 지금 생각으로는 되든 안 되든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제 개인 입장에서는. 물론 신흥국이 몇 개가 좀 시끄럽겠죠. 터키라든지 아르헨티나라든지 뭐 인도도 요즘 보면 시끄럽죠. 시끄러울 수 있겠지만 할까 말까 부분들에 보다 빨리 이 내용이 오픈돼 버리면 차라리 그게 더 깔끔하게 끝나는 부분 될 수 있어요. 그 정도 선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면 지금 마감이든 모닝 브리핑에 제일 윗줄에 한 줄은 제가 안 지우고 있죠. 하반기 미국 국채 칠천칠백억 달러 가까운 달러 발행 예정, 지난해 대비 육십삼 퍼센트 증가. 이 문구를 계속 놔두고 있어요. 계속 보시라는 거야. 왜? 이 의미 부분들은 소음은 하반기 내내 계속 있을 거예요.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돼. 있어야 돼. 너무 평온한 상태면 안 돼. 그래야지 국채 발행 부분들을 좀 더 저리에 어, 많은 수급 부분들이 들어오면서 국채 물량 부분들을 흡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공포가 있어야지. 아베, 아베가 어, 내부가 시끄러울 때 외부에 가서 어떤 적들의 가상의 적이라든지 어떤 다른 연결부들을 만들어 가서 국내에 어, 어, 시선 자체를 회피시키려고 하는 그것과 어, 이 돈의 국채 발행을 통해서도 소음이 있어야지만 당연히 수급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하반기 칠천칠백억 달러 발행이죠. 계속 체크해야 됩니다. 이건 소음은 있을 수밖에 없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저 명제 하나로 소음이 없으면 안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앞에 내용 부분들은 전부 다 아, 주말에 있었던 내용 부분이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국내 어, 장중에 구청계약 정도, 물론 선물옵션 만기가 끝나고 이후에 저렇게 뭐 오버 액션 분들이 한번 나오긴 합니다만 이번 주에 본격적인 수급 부분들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것보다 이제 내일부터 어, 삼성이 방북 부분들하고 대기업 총수들까지 어, 이십일 세기 빅피처 다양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생중계 진행이 되죠. 생중계 진행이 되면서 저는 지금 많은 부분들 있어 뭐 종전선언 부분들은 어, 상징적인 의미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보다 어, 그 대북 리스크, 대북의 리스트하고 그 다음에 어, 미국이 아이엠에프든 어디든 간에 유엔의 경제제재부터 풀 때 피, 그 세계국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 나라가 먼저 제안을 하고 그 다음에 프로세스 부분들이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죠. 어, 경제 제재 부분들 어떻게 풀 것인가. 이번보다 지금 다음 북미 정상회담 예비 지금 전초수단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트럼프가 많은 걸 하게 내버려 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어, 뭐 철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특히 경제 협력 관련된 부분들의 그림 부분들을 명확하게 이번에 그려줄 가능성 자체가 크다는 거. 그래서 내일부터 빅피처가 시작됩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어, 이거에 따라서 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급작스럽게 어, 문이 개방이 되면서 물밀듯이 시작이 됐지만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힘들고 북한도 힘들어요. 어, 하지만 이 흐름 자체가 대형주 시가총액 삼 조가 넘든 십 조가 넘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 이 흐름이 우리나라 전체적인 산업 사이클 부분들 다 바꿔버릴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 뭐 짧게는 대형주인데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는 그건 그걸 보고서 그림 보내면 안 돼.
어, 텐배거가 될 수 있느냐. 근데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만 나와도 대형주도 겁나게 상당히 크죠. 그 움직임 부분들이 다 만들어 볼 수 있는 흐름 부분들을 보시면 대형주가 그만큼 움직이면 중형주는 갈까 말까 부분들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 기본적인 상식적인 수준에서 종목군들의 상승 부분들을 일으킬 수 있다. 물론 전에 어, 예비 파동으로 몇몇 종목군들을 그렇게 상승 파동 부분들을 이끌어냈죠. 이게 확산이 되는 거야. 확산을 여러분들이 계속 꿈을 꾸셔야 되고 그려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십칠일 이슈민의 주식유전 모닝브리핑에는 어, 짐 로저스 어, 방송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주말에 그 장보고 예약 그 공, 채팅방 있죠. 그쪽에 들어오셔서 문의 못 올려주시는 분들은 다시 문의를 올려주시면 답변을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닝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